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생활을 감찰하셔서 자연적으로 우리 공급할 수 있도록 역사하신다라고 한 사실에 대해서 이 구절에 나온 이 말씀은 우리가 할 수 있는 영역이 아닙니다. 하나님만이 할 수 있는 영역인 것입니다. 물을 대어 땅을 돌보사 윤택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강, 보좌로부터 흐르는 강이 있습니다. 생명수가 우리가 예배 드릴 때마다 이곳 가운데 하늘 영역에서 일로 뚫린단 말이에요. 생명수가, 생수의 강이 우리 속에서 철철철철 넘치게 될 것을 우리 근원적인 갈급함이 완전하게 채워질 수 있는 것에 대해서 갈급함 가운데 예배하시기를 바랍니다. 밭고랑에 물을 넉넉히 내사 그 이랑을 평평하게 하시며 단비로 부드럽게 하시고 그 싹에 복을 주시나이다. 그러니까 모든 환경, 자연 만물을 주님께서 주관하셔서 통치하셔서 그 만물을 통해서 우리가 복을 받을 수 있도록 역사하신다 이겁니다. 누구에게? 주의 뜰에 살게 하신 사람, 주의 집, 주의 성전의 아름다움으로 만족하는 사람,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보는 사람에게는 이러한 혜택이 옵니다. 국가 혜택보다 더 좋은 복지 하나님으로부터 옵니다.